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망원동에 추석 연휴 때 잠깐 갔다 왔는데요. 그래서 망원동에 갔던 그 약간 브이로그식으로 앞부분에 어떤 가게들을 들렸었는지 한 10분 정도 앞에 내용이 있고 그 뒤에 하울 영상과 다이어리 꾸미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갑자기 영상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잠깐 앞부분에 인사를 드리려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망원동 투어 같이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자세히 찍을 수는 없어요. 약간 이런 분위기. 저런 귀여운 아이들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애도 있어요. 방명록을 쓸 거예요. 이것도 파는 건가 봐요. 이렇게 있는데 방명록 썼어요. 그리고 오늘은 9월 14일? 14일로 할게요. 짠! 여기 이렇게 샀어요. 사고 싶은 거 다 샀어요. 근데 다 씰스티커 이런 거라서 가격이 한 3,000원씩 하고 그래가지고 많이는 못 샀고 이렇게 마음 같아선 다 털어오고 싶었는데 그리고 오늘 되게 사람이 많았어요. 주말에는 사람이 많나 봐요. 여기는 아무가게. 여기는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자주 봤던, 유튜브에서 자주 봤던 곳이다. 이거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요.
귀여워요. 식기류랑 문구류랑 이런 거 다 같이 파는 데인가 봐요. 얘는 향나는 초. 귀여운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는 내가 좋아하는 귀여워. 일단은 천천히 고르고 다시 켤게요. 이렇게 세 군데를 들렀어요. 근데 비가 스며들듯이 와가지고, 그리고 여기 예쁜데 제가 평소에 하는 다꾸를 하는 거랑 조금 거리가 멀어서 사진 않았는데 일단 세 군데, 수바코는 두 군데 다 갔는데 2호점이 조금 더 아기자기한 게 많고 1호점은 그냥 잡화점 느낌으로 된 게 많았어요. 분위기가 살짝 달라서 두 군데 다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망원만물하고 말랑상점이 있어요. 좀 이따 카페 가서 한번 다 뜯어볼게요. 이렇게 여기는 제로스페이스예요. 제로스페이스. 예쁜 게 많아. 또 이렇게 있고. 마테가 엄청 많아. 옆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쓸어야겠습니다. 여기에요. 와, 너무 예쁜 게 많아요. 일단은 이거는 좀 종류별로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역시 오늘도 나 대성의 자들.
이거는 3개에 1,000원이래요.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아, 귀여워. 아, 이 마트. 내가 얼마 전에 올해 초반에 그 인스타
응,
약간
마켓에서 뭐 자체 제작 스티커 같은 거 샀었거든?
응.
거기에 붙어봤던 마트인가 봐. 이거 똑같이 생겼어.
이게 3개에 1,000원.
이거 되게
좋잖아. 근데 그리고
음.
이런 게 은근 쓰기 좋아.
내가 말한 거 이거 세 개 1,000원이었던 거가지고 책갈피 같은 거 쓴 거였어.
응, 이거를 아, 실에 묶어가지고.
응. 저거 하나 살라 그랬어.
귀여워.
근데
귀여워.
응, 보정경.
얘는 지금 고르고 있어요.
몇 개나 있나? 이게 다
응. 잡화점은 아니고 여러 가지.
여기
응.
이런 것도
귀엽다.
있는데 이렇게 두 개랑 엽서. 얘는 뭐지? 아, 측량 노트, 엽서 세트. 와, 얘 너무 귀여워요. 엽서 세트래요. 귀여워. 앞뒤로 접어서 뜯어달래. 포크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노트도. 근데 얘는 제가 쓰기에는 잉크펜을 쓰는 저에겐 약간 번질 것 같아요. 얘도 귀여워. 약간 이런 느낌? 여기도 있어요. 여기는 되게 넓어요. 지금까지 갔던 데 중에 제일 넓은 것 같아요. 우와, 되게 생각보다 싸요. 근데 쓸모가 없을 것 같아요, 저한테. 월드맵. 이런, 보면 자세하게 다 어떤 건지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엽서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귀엽다.
귀여운 애들이 되게 많아요. 하지만 오늘은 이미 많이 소비를 했기 때문에 하나가 없어졌어. 이렇게 세 개를 연결해서 할 생각인데 이제 조금 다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예쁜 공간이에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카페에 왔어요. 오늘 아까 많이 돌아다녔어요. 와, 시원해요. 제가 오늘 간 데는 총 어디 어디 갔냐면 수바코 1호점, 2호점 다 갔고요. 그 다음에 망원만물 갔고, 비바살롱은 아까 무슨 장난감 같은 거 엄청 많이 파는 데였고, 말랑상점 갔고, 포롱포롱도 갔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 많이 없어서 그냥 나왔고, 제로스페이스 갔고, 아까 여기도 간 거예요. 수바코 1호점, 1호점, 2호점. 그리고 아까 전에 한 군데 또 갔었는데 치즈 그냥 방식. 이걸로 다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되게 엄청, 아이고, 특이한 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이제 망원역에서 다 끝나고 망원역에서 강남 쪽으로 가서 맛있는 밥을 먹고 집으로 갈 예정이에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